댄스의 중심이 되고 싶다는 한 참가자 아, 가만! 댄스의 중심은 최아란 아니었던가? 댄스의 중심의 자리를 놓고 쟁탈전을 벌이는 이준호 그리고 하라 아무리 애를 써도 천하의 최아란이 밀린다 상이라 생각했는데 저도 이런 케이스 처음 보거든요. 박수. <laughs> 내가 바로 슈퍼스타 케이 슈퍼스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슈퍼스타 케이! <웃음> <웃음> 내가 바로 슈퍼. 안녕하십니까 저는 울산에서 온 20살 이준호입니다 다양한 개인 대인기가 있다고 적혀져 있어서 어떤 춤을 잘 춥니다 아, 아 춤이요? 예 그럼 좀 보여주시겠어요? 나 부채 나 부채 I'm bringing sexy 어 요거 봐또딴 것도 있어요? 동작이 계속 반복되는 것 같아서 아 반복되는 것 같아 <laughs> 예, 그러니까. 처음 던걸 다시 쓰더라고요 <laughs> 떨려서 그예딴거딴거 표정이 어도있어 아.. Y'all like this man. <laughs> <laughs> Yo, your boy GD, know We are ready to blow. His stage, his show, his moves, his blows. Ain't going nothing back, just let it go. For sure. Show, show, show what you got, bro. What you got, bro. Hey, sexy. 네, <laughs> 그래. 아나았어요 본인이 누구 팬이에요? 가수? 티아라 팬입니다. <laughs> 아, 왠지네. 내가... <laughs> <laughs> 지연이 팬이에요? 네. 예쁘잖아요. 그렇죠. 네. 지연이 내꼬라니까? 그럼 저는... 소연 <laughs> <laughs> 누나? 노래 들어볼게요 Good bye Good bye bye princess 하지만 기억해줘 Good bye 잘 들었고요 <laughs> 음... 노래 실력은 불합격, 불합격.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목이 부어가지고 좀 걱정이었는데, 목상패 때문에 탈락했다고 생각하는 이준호와.